나의 이름은 강우규이다. 나는 1919년 9월 이곳으로 끌려왔다. 제목은 살인미수. 목표는 조선의 원수 사이토 마코토 총독. 거사에 실패한 것이 천추의 한이다. 일제는 수형카드를 작성하고 내 발에 족쇄를 죄었으며 용수를 씌워 날 끌고 다녔다. 일제는 동료들의 비명소리를 일부러 들려주었다. 바로 옆방에서. 나를 벽관에 가두기도 했다. 이 작은 공간에 하루 종일. 수없이 많은 동료들이 이곳에 잡혀왔다. 1920년 9월 28일 유관순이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갔다. 겨우 19살 소녀가 먼저 갔다. 나의 조국.
많은 독립지사들이 이 길을 걸었다. 우리의 원통함을 누가 달래줄 수 있을까? 모든 옥사에는 난방시설이 없다. 이 안에 수감 가능한 인원은 5명. 하지만 실제로 수용된 사람은 35명. 공간이 비좁아 교대로 잠을 자야 한다. 나의 하루는 딱 두 가지 중 하나이다. 고문 아니면 노역. 최소 10시간, 최대 14시간. 농사, 제지, 목공, 철공, 인쇄 등. 저기 멀리 한센 병사가 보인다. 1920년 11월 29일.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어 미루나무를 부여잡고 한참을 울었다. 미루나무 바로 옆 이곳. 단두대 위에도 봄바람은 있는데 몸은 있어도 나라가 없으니 어찌 감상이 없으리요.
우리의 소원은 단 하나. 우리나라의 독립.